미국 top 5 칼리지로 선정된 피어스 칼리지가 미국 유학의 성공을 도와드립니다. 피어스 칼리지는 한국 유학생들에게 무료 공항 픽업, 한국어 개별 상담, 주말 문화 체험, 저렴한 하숙과 기숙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피어스 칼리지 국제협력처장 박명래입니다. 미국 top 5 커뮤니티 칼리지, 피어스 칼리지로 오십시오. Welcome to Pierce College. Welcome.
피어스 칼리지 International Education.
자, 지금부터 창립 제52주년 시애틀 워싱턴주 한인회 아리랑밤 기념식 일부 순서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러한 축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동포사회가 또 미국이 더
마지막까지 즐겁고 흥겨운 동포사회를 위해서 희생과
사랑을 나누는 아리랑의 밤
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45대 그동안 2년 됐는데요. 그동안 시애틀 한인회 동포사를 위해서 열심히 희생과 봉사로 지원해 주신 우리 동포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또한 저와 함께 호흡을 맞춰서 열정으로 봉사하신 우리 이수잔 이사장님 그리고 모든 이사 임원들께 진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제45대 시애틀 한인회는 전직 선배 회장님들께서 지난 50년 동안 닦아놓은 그 기틀 위에 새로운 50년 아니 100년을 바라보며 미래지향적인 비전으로 새롭게 시작한 일들이 많아 있었고 많은 성과도 있었습니다. 또한 그 청소년 권익 증진을 도모하고 능동적으로 참여하여 역량 있는 차세대들과 우리 동포 여러분들의 협력으로 우리 한인 커뮤니티에 서로 힘을 모아 뜻깊은 활동을 함께 했던 좋은 시간들이 있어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저는 시애틀 한인에서 봉사한 시간이 주마 간산처럼 스쳐간 듯 하지만 고민만큼이나 한인 사회에 대한 열정과 아심이 남아있으며 저는 멋진 다음을 위해서 튼튼한 징검다리 역할을 했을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저와 시애틀 한인을 포용해 주시고 성원해 주신 동포 여러분들의 관심과 응원에 무한하게 감사드리며 여러분 모두 풍요롭고 희망찬 새해를 맞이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구심점 역할을 담당할 수 있도록 또 청소년을 위한 컴퓨터 교실을 마련 수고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림을 높여왔습니다. 그리고
새해에는 더욱
우리 시애틀 한인회는 해마다 연말을 맞이하여 우리 동포들이 다 함께 모여 서로 화합하고 의의를 다지며 사랑을 나누는 아리랑의 밤 행사를 개최해 왔습니다. 60년 만에 찾아온 황금 돼지띠의 해인 2019년도 이제 한 20여일 남았습니다. 한 해를 돌아보며 그동안에 늘 시애틀 한인회에 큰 힘이 되어주시고 또 밖으로는 동포사회를 대표하며 한인 동포들의 권익 신장을 위해 힘써 일해오신 전직 회장님과 이사장님들께 감사드립니다. 또한 조기승 회장님을 비롯하여 임원 이사님들이 다 함께 힘을 모아 동포사회에 봉사하시는 건 물론 주류사회와의 다리 역할을 통한 한인 동포사회의 위상을 높이는 일에 힘써 오신 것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아시다시피 시애틀 한인회는 매년 Seafair 퍼레이드 행사에 참여하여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홍보하고 시애틀 한인회 파워와 위상을 높여왔습니다. 또한 한인들을 위한 건강 강좌와 또 청소년을 위한 컴퓨터 교실을 마련하여 동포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노력하여 왔습니다. 앞으로도 시애틀 한인회가 동포들의 손과 발 또 목소리를 대변해주는 구심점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는 관심과 사랑을 가지고 격려해 주시고 아울러 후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 행사를 위해 이 장소와 장비를 제공해 주신 시애틀 형제교회 권준 목사님과 교회 관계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준비하신 박상훈 수석부회장님과 사무총장 제니퍼 남 총장님께도 감사드리고 또 수고해 주신 모든 분들께도 감사드리며 오늘 프로그램의 순서를 맡아주신 출연자 여러분께도 감사드립니다. 연말을 맞이하여 끝마무리를 잘 하시기를 바라며 늘 건강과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마 이걸 실천하셨으면은 올해 아리랑의 밤. 혹시 작년에 오신 분들 제가
교회 관계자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시애틀 한인회 회장단이 선임이 되고 활동을 하게 됐는데요. 시애틀 한인회 우리 동포사회의 지주로서 그리고 우리 총영사관의 든든한 후원자로서 같이 협력해서 훌륭한 일들을 많이 이뤄나가길 기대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계신 우리 동포 여러분, 그리고 여기에 오시지 않았지만은 워싱턴주에 사시는 많은 우리 동포 여러분, 올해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희망차고 행복한 새해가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70여 개 한인회가 있는데 시애틀 주 중에서 이렇게 있는데 그 점을 빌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It was a wonderful afternoon. And our sister city relationship with Pyongyang, it has been, and they sang many songs, and the police.
이제 저희 시애틀 한인회는
를 많이 도와주시고 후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우리
자, 먼저
이사장님 진짜 죄송합니다.
He's on top. I wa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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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do da. Watch the girls, see how they drop. Jack is back.
I got a man, his name is
아소연할 때도 사랑.
세계 트로피칼 저 태양 빨간 빛 두
KBS와 뉴스는 후드가 필요 없는 바베큐 그릴 나노 그릴과 건강한 맛의 시작 아리랑 바베큐가 함께합니다.
대한민국 대표 방송국 KBS의 실시간 방송을 무료로 시청할 수 있는 KBS와.com. 수준 높은 컨텐츠로 시애틀 지역 한인사회의 소식을 발빠르게 전합니다.